안녕하세요. 아진엑스텍 주주 여러분. 최근에 주가 흐름이 굉장히 안 좋았었습니다. 구월 팔일에 만 삼천삼백사십 원 고점을 찍은 이후에 칠천오백팔십 원까지 거의 반토막 수준으로 하락했었죠. 하락하는 흐름을 보시면 중간에 제대로 된 장대 양봉이 하나도 없습니다. 굳이 따지자면 이 정도를 찾을 수가 있는데요. 반등다운 반등 한 번도 없이 구월달, 시월달 계속해서 밀렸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 심적으로 정말 힘드셨을 거예요. 내가 과연 주식으로 돈을 벌 수는 있을까? 이런 생각도 정말 많이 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다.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실제 사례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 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신 거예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입니다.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아진엑스텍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하지만 모처럼 이렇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오늘 종가 오 퍼센트나 상승해서 마감이 됐죠. 구월 달에 로봇주 상승에 힘입어서 큰 상승이 나왔는데 그 이후에 금리 인상 얘기가 나오면서 로봇주들이 다 같이 죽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큰 하락이 나왔고 시월 달에는 조금 반등하나 싶었는데 중동에서 전쟁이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하락이 있었죠. 하지만 오늘 중동 사태가 조금씩 안정이 돼가면서 오늘 이렇게 오 퍼센트 반등이 나왔습니다. 사실 아진엑스텍 같은 경우에는 차트를 보시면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많이 이탈을 했어요.
여기 긴 윗꼬리 부분들 보이시죠? 거래량도 많이 터지면서 상한가에 들어 올렸던 물량들 바로 그 다음날과 다다음날 이틀에 걸쳐서 다 팔아먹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리하는 세력들이 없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해서 흘러내렸던 거고요. 사실 시장도 안 좋았기 때문에 중간에 반등도 없이 이렇게 계속해서 밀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아진엑스텍 다 끝난 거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진엑스텍 로봇 관련주죠. 로봇과 관련된 이슈들 십일월 달에 다시 한번 움직입니다. 왜냐? 십일월 달에 삼성전자가 테크데이에서 삼성의 로봇을 발표합니다. 일명 보핏이라고 부르죠. 이것과 관련해서 벌써부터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최근에 시장이 안 좋은 가운데도 불구하고 조금씩 움직이고 있는데 이제 시장이 좋아진다면 로봇주들 다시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아진엑스텍 지금 이 구간 기회입니다. 기회. 안 그래도 주가가 많이 빠져 있는데 삼성 로봇과 관련해서 십일월 달에 로봇주가 다시 움직인다면 지금 아주 좋은 매수 기회가 되겠죠. 그래서 아진엑스텍이 없으신 분들은 신규 매수도 좋고요. 혹시 나는 이 고점에 물렸다 하시는 분들은 추가 매수도 좋습니다. 추매를 통해서 평균 단가를 낮추신 이후에 반등했을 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아직 경험이 적으신 분들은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할지 감이 잘 안 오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아진엑스텍 주주분들을 위해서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일명 매매 신호 문자인데요. 중요한 점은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아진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진. 혹시 고점에 물려서 나는 추매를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아진 추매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평단과 비중에 맞게 제가 일 대일 맞춤형으로 자세한 추매 방법까지 안내해 드릴게요. 신호 문자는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제가 문자를 보내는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저한테 보내시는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오팔사공에 사일육구 지금 바로 문자 보내셔서 저와 함께 아진엑스텍에서 큰 수익으로 손실 없이 수익으로 나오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그러려면 첫 번째, 좋은 주식을 발굴해서 두 번째, 어디에서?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자기만의 기법이 필요합니다. 기법, 지금부터는 우리 아진엑스텍 주주분들을 위해서 저점 매수에 대한 저만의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특별히 공개해 드릴 건데요. 나는 아직 주식 초보라서 나만의 기법이 없다, 또는 아직까지도 종목 선정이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